음, 오케이.
길리도 있다. 난 디엠알은 나랑 안 맞는다.
에스알 유저야?
아니? 디엠알 유저야.
<laughs> 디엠알이 근데 왜 안 맞아?
나 디엠알을 안 쓰고 삼 배 연사만 했어가지고.
아, 그랬었구나.
그래, 다시 연습 중이야, 디엠알.
어허, 왜 연습해야지.
꽉! 뭐야? 킬 떴어. 뭐야?
와우.
왜 킬이지?
바로 죽었나 본데?
아, 뭐야. 나이스. 운 좋게 킬했네. 맞아, 나는 약간 이런 식으로 뽀록으로 약간 킬하, 킬을 잘 먹어.
여기 아직도 싸운다. <laughs>
어, <laughs>
좋은 거지.
아, 좋은 거지, 좋은 거지.
그럼 어떻게든 킬을 한 거잖아.
음, 그치. <laughs>
그럼, 그럼. 좋은 거야, 좋은 거.
쟤네가 나와야 되거든, 이제?
응.
쟤네 보면, 아, 이쪽으로 가려나? 어, 연막. 여기 보이나?
어, 연막.
차소리. 정면. N방향 삼백사십. 쭉 간다, 쭉 간다.
앞으로?
어, 앞으로 쭉 간다.
얘네 나와야 되는 거 봐야 돼. 노란.
확인했어.
근데 아직 안 보이긴 해.
어, 그러면 얘네 waypoint 쪽으로 나간 것 같아.
응, 뒤쪽으로 간 것 같아.
오, 사람도 열세 명 남음.
와우.
오,
뭐야, 뭐야.
잠깐만.
우리 왼쪽이 좀 많이 비었나 봐.
어?
저기 위에가 좀 밀집인가 본데?
잘못 봤나? 그러게.
응.
이거,
아래 동선으로 숨을까?
어떻게?
쟤네가 위에 많이 있으니까 우리 밑으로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면 돼.
어, 어, 밑으로 싸워, 저기.
어, 저기도 소리 나긴 한다.
어떻게?
어떡하냐고?
어, 오더 좀.
근데 여기, 여기보다는 여기가 덜 빡세긴 할 것 같아.
어, 아, 그래?
어,
그러면 가운데로 해서 이렇게 가볼까?
어, 그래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운전 고!
내가?
어,
<laughs> 어, 어, 치킨 먹고 싶은 거 맞지?
아, 당연하지.
<laughs> 저기 앞에 위에 연막 있다.
어, 확인.
삼백십 방향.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이렇게 돌아서 들어갈게. 앞에 차?
확인했어.
앞에 차 터질랑 말랑.
위협 사격했어.
잘했어.
앞에, 앞에 연막.
어, 어, 살았어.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응,
세네트 한번 해야 될 듯?
응.
잠깐만.
쟤네 쭉 간다. 쭉 가는 것 같은데, 여기? 이쪽.
음,
우리 그럼 차 타고 다시 가야 될 것 같아.
알았어.
아, 그, 아, 조금 천천히 갈까?
어, 그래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아직 일 분 남았거든? 아니네.
아니네. <laughs> 해줘!
빨리, 빨리, 빨리 해줘.
해줘! 해줘! <laughs> 나 무서워.
얘네는 좀 피할게.
어,
아까 전에 우리 뒤에 쏜 애들 기억나?
응, 응, 응,
어, 걔네 아마 만날 거거든?
응.
어, 걔네도 갔나 보다.
응, 앞에 사운드, 앞에 사운드 쟤네가 다 일시고. 오른쪽에도 근데 사운드가 났는데?
오른쪽?
응, 왜지?
여기, 여기 말하는 건가, 여기? 지금 영, 오케이, 오케이.
그런 것 같아.
여기 위에서 찍히는 거 조심해야 돼. 여기 위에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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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노란 핑?
어, 줄었다.
쟤네 쪽으로 가야 되네?
그죠?
실탄이구나.
어, 쟤네 연막 폈다.
와, 쟤네 너무 빡, 빡인데? 잠시만. 좀 이따 자기장 타고 저기 일 번 핑으로 박아야겠다.
응, 응.
아닌가? 안 걸치고.